우와!
이야.
뭐 특별한 통증도 없었고요.
그러니까 그냥 살짝 뭐 배가 아픈 정도 이
예.
야, 살짝 배가.
정도였는데 아, 제가 좀 잘 참는 성격이거든요.
이야. 아니, 이게 아무리 참을성이 좋아도 인간의 사 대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일 부러워요.
고통 중에 하나가 산통이라고 하는데.
예.
예.
저는 이틀 동안 고생했어요.
흔히
사십팔 시간 동안 촉진제 맞고요.
예.
예. 자궁문이 안 열려서 양수는 터졌는데, 어, 정말 부러워요.
저는 사십 분 들어본 사람 중에 가장 빨리.
진짜
야, 기록이다, 기록.
예.
짧게 순산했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여자분들이 아이를 낳으면 막 이렇게 소리도 지르고 그러잖아요.
예.
근데 저는 한 힘을 한 열 번 주고서 그냥 애를 쑥
그렇죠.
와. 쑥 나왔구나, 그냥 쑥.
네.
그냥.
저 뭐 이렇게 그 입덧이라든지.
전혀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그것도 없이 그냥. 예. 키우면서 좀 힘들다고 느낄 때도 있습니까?
제가 그러니까 마흔에 걔를 낳았으니까 걔가 고등학교 졸업하면 제가 육십인 거예요. 환갑인 거예요. 그리고 걔가 만약에 대학을 가고 졸업해서 뭐 취직하고 저처럼 이렇게 늦게 결혼해서 마흔에 애를 낳으면 제가 팔십에 손주를 보는 거잖아요. 이건 아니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떡하든 얘를 고등학교를 졸업해서 빨리 결혼을 시켜서 애를 낳아야지.
뭐.
내가 손주를 좀 보고 손주 지금도 딸하고 못 놀아주는데 손주랑은 그때는 얼마나 더 힘들겠어요. 예.
예, 빨리 지금 영상편지 얼른 띄우세요.
유아야, 이제 벌써 일주일도 안 됐는데 너무 보고 싶고 지금처럼 밝고 건강하게 자라줬으면 좋겠어. 근데 시집은 조금 일찍 가자. 부탁할게.
예. 선생님도 자랑을 한번 해주시죠.
얘가 지금 수영장을 다녀요. 하루는 이제 제가 같이 간다고 그랬더니 엄마는 오지 말라는 거예요.
어.
할머니랑 간다고. 왜 그러냐고, 나 가겠다고, 내가 가겠다고. <laughs> 그랬더니 아니 오지 말라고. 그러면서 옷을 갈아입히는데도 할머니가 해야 돼, 할머니가 왜 이러면서 저를 자꾸 피하는 거예요.
왜?
그래서 전 너무 섭섭한 거예요.
응.
너무 섭섭한. 나는 이제 일하고 나서 힘들었어도 얘를 좀 해주고 싶어서 같이 따라가서 뭔가를 해주고 싶어서 갔는데 자기는 계속 할머니하고만 하겠다고 말하고 정말 삐졌어요. <laughs> 제가 애기한테 삐져가지고 그럼 너 할머니한테 해 이러면서 저 그냥 밖에 나왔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저희 엄마가 왜 엄마가 이렇게 수영장 오는 거 싫으냐고 그랬더니 아무 말을 안 하더래요. 그래서 괜찮다고 할머니한테 얘기해보라고 하면 할머니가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겠다고 그랬더니 애기가 어 있잖아요 할머니, 사람들이 엄마 쳐다보면서 웃는 게 싫다고.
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저를 알아보고서 이제 막 이렇게 수덕수덕 대고 이렇게 막 이렇게 손가락 차면서 누구 누구라고 그러는 게 그 아기는 그게 싫었었나 봐요. 그러니까 자기
아,
어머.
나름대로 저를 보호하려고 했던 차원이었던 것 같아요.
연예인이니까.
그래서 저한테는 그런 식으로 이제 투정으로 반대편으로 이렇게 말을 하고 그러더라고요.
어.
네.
야, 다섯 살인데 벌써.
네.
마인드가 거의 매니저인데.
네.
아주
그래, 연예인은 연예인도
네, 그러니까 한 번은 이제 저랑 또 제가 이제 마트를 가려고 택시를 타고 딱 내렸는데 어떤 분이 이제 제가 막 애기랑 손잡고 가는데 저를 알아보신 거예요. 그래서 어머 장신영 씨죠? 이랬더니 제가 이제 너무 민망하고 그래가지고 아니라고 그래서 막 가는데 계속 따라붙으면서 맞죠, 맞죠 이런 거예요. 그랬더니 애기가 이제 그것도 이제 불편했나 봐요. 자기 나름대로.
그렇죠.
그랬더니 제가 딱 섰어요. 그랬더니 제가 이렇게 뭘 한마디를 하려고 했더니 애기가 하지 마세요 이러면서 그 여자분한테 이렇게 저지를 하는 거예요.
에, 에, 다섯 살 때?
네, 네, 다섯 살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너무 불편해하는 걸 얘가 보고서 그 여자분한테 이러면서 인상 확 쓰면서 <laughs> 가까이 하지 말라고.
멋있어.
제가 볼 때 타고난 천재 보디가드가 아닌가. 야, 다섯 살인데.
네, 참, 아, 내가 정말 아들을 하나 잘 낳았구나, 막 이런 생각이에요.
어, 진짜 대단하네요. 예.
강심장은
누굽니까? 과연?
특별히 이특 씨와 신동 씨가 이분을 소개해 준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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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오, 육, 칠, 팔.
소리 소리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쇼리 쇼리 마이티 마우스
쇼리! 김희선 클럽스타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슈퍼스타 김희선
네, 맞습니다. 아, 우리나라의 최고의 미모 종결자 김희선 씨가 저희 마이티 마우스의 노래에 또 이게 피처링을 해주셨었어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김희선 누나 이게 남편분 주영이 형한테 이게 전화를 드렸습니다. 아, 저희가 클럽에서 공연.